음.
맛이 좋아, 맛이 좋아. 음향부도 봐볼까? 와라코 공주님의 특별한 공연. 그러게, 개엔나 메인스는 언제 내줄라나?
네, 그럼 다음 안건입니다. 이번 축제에서 음향부는 백귀야행 감사제라는 이름으로 공연을 진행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거창한 이름이긴 하지만 평소 하던 공연과 달라질 필요는 없습니다. 대단할 것 없는 공연이니 준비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네? 치세장? 무슨 일 있어요?
음, 이번 공연은 내가 준비할래.
치세장이? 야하! 치세가 준비라! 조금 재미있을지도? 그, 굳이 치세장이 직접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소품이나 무대 장치 같은 건 전에 쓰던 것이 남아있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공연도 아니니까.
그치만 이번 공연 특별하니까 직접 준비할게.
귀, 귀여워. 음, 그럼 알겠습니다. 그럼 소품 구입, 무대 설치 모두 제가 옆에서 힘껏 돕겠습니다. 치세장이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요.
나갔다고? 왜지? 무언가를 덕후하는데? 덕질하는데 비슷한 건가?
음, 그렇게 할 것까지 있어? 치세가 알아서 잘할 것 같은데? 음향부 부부장으로서 공연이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돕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해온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너무 치세장에게만 맡기는 건 역시 제가 해야 할 일을 떠넘기는 것 같아 미안하고 또 어떤 면으로는 걱정되기도 해서.
응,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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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타오는 쉬고 있어. 해님을 보기 좋은 날이니까 나한테 맡겨. 소품 구입하고 올게.
자, 잠깐만요, 치세장.
야, 정말로 가버렸네.
치세장이 평소 하지 않았던 말과 행동을 이, 이것이 바로 사춘기라는 걸까요?
야하하, 카오도 참 너무 호들갑이라니까. 뭐 이번만큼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아? 치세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을 테니까. 그, 그럼 물론 저도 치세짱이 만들 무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건 아니고, 단지 만약 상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이기라도 한다면, 그래서 혹시나 못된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치세짱을 납치하기라도 한다면, 야하하, 그건 너무 지나친 생각 같은데. 마리아코 공주님 공연도 아니고 말이야. 아, 역시 걱정됩니다. 그러니 치세짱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아님도 따라오세요. 어? 나, 나까지? 어? 나 귀여워. 어서 오십시오. 아니 이게 누구야? 치세님 아니십니까? 하하.
안녕, 반가워.
귀여워. 음, 음, 음. 수박 진짜 맛있다. 음.
냐?
그렇다고 몰래 뒤를 밟는 건 오히려 이쪽이 위험해 보이는 게 아닐까나 싶기도 하고. 저, 조용히 하세요. 들리겠어요. 혼자 공연을 준비하겠다는 치세짱의 의지를 지켜주면서 안전을 보장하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카오짱 목소리가 더 큰데? <laughs> 뭐 이렇게 온 거야. 일단 지켜보자구. 보아하니 백기여행 감사제를 준비를 하, 준비를 위해 오신 거로군. 음, 근데 애기한테 첫 심부름 시키고 진짜 뒤에서 졸졸 따라다니는 엄마 같긴 해. 음. 그렇다면 어디 보자. 아, 여기 있다. 가오씨가 늘 사가는 남색 우산이라네. 맞아요, 치세짱. 백기여행의 전통 공예품인 쪽 염색 우산은 공연을 엄숙하고 격조 있게.
아니, 저기 분홍색으로 할래.
치세짱 어째서? 저번 공연 때 남색 우산을 사용했었는데 혹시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다던가? 오, 과연 그런 건가? 아이돌 치세 자기는 발라드인 건가? 이 복숭아색 맞나? 자,
고마워.
그래, 언제든지 또 오라고.
안녕하세요, 치세님. 물건을 보러 오셨나요? 응, 인형도 필요해. 귀여운 거면 좋겠어. 백기여행 감사제를 준비하고 계신 거죠? 그렇다면 이쪽에 코케시 인형을 추천드려요.
그렇지요. 인형 또한 감사제 의식에서는 무척 중요한 소품. 우산은 저번과 다른 색입니다만 가게 주인분 말씀처럼 감사제에 사용되는 인형이라고 하면 코케시 인형.
Hi hi.
여기선 그게 정답 이론이다, 치세짱.
냐하하, 얌전히 지켜보자구. 코케시 인형. 귀엽긴 하지만 나는 이쪽이 좋아.
네, 네 이쪽에 여우 인형 말씀이시죠?
의군요, 여기 있습니다.
또 다른 걸 고르다니.
음, 이건 카오 부부자.
저, 저를 말하는 건가요?
어, 맞네. 역시 치세야. 보는 눈이 있어. 그리고 저기 다루마 씨도 부탁해. 네, 여기 있습니다. 이건 니아 부장이야.
응? 응? 어째서 나는 다루마, 다루마가 뭐지? <laughs> 이게, 이게 그러니까 니아라는 거지? 이게 니아라는 거지?
서, 설마 나랑 닮았다는 뜻은 아니겠지? 고마워. 잘 쓸게. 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공연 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사나 보네. 치, 치세짱? 이번에 의식에 쓰일 전통류가 아닌 오렌지 주스를? 아, 그런가? 눈이 너무 없어서 그런가? 의식 주스 좋다. 이 대신에 캐릭터 상품컵을? 뭔가 꾸미는 게 있나봐. 이제는 아예 푸딩과 아이스크림까지? 오, 파격적인데?
아,
이, 이렇게 뛰어서 들어올 필요 있었어? 치, 치세짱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요. 그건 그렇고 치세의 무슨 생각일까 너? 거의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것들로만. 그, 그러게요, 치세짱. 분명 뭔가 생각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만.
도착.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님 보고 있었어?
아, 아 치, 치세짱 오셨군요. 소품 구입은 잘 끝나셨나요?
음, 완벽해. 공연 잘 될 것 같아.
그, 그런가요? 다행이군요.
그럼 준비하러 갈게.
치, 치세짱. 어, 무슨 생각일까? 궁금한데? 마지막은 군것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소품에서 먹을 거일 수도 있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치세의 백기여행 감사제 공연날이 밝았다. 치세님의 공연 기대돼. 저번 감사제도 좋았지. 이번에는 어떨까? 뭐가 됐든 사진도 잔뜩 찍어야지. 결국 이 무대가 시작되기 전까지도 이유를 물어보지 못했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치세짱이 숨기고 싶어하는 것을 캐묻는 건 못할 짓입니다. 우린 그저 치세짱이 마음 놓고 공연할 수 있게 만드는 역할이니 말이죠.
무대 밑에서 지켜볼 뿐이라는 거야? 지금처럼? 맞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건 치사짱의 역할. 치사짱의 마음은 알 수 없을지라도 그것을 전력으로 서포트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겠지요. 과연 과연 우리는 암약하는 존재라는 거지. 냐하하! 나도 그런 거 좋아해. 니언님은 조금 다른 것 같지만 여기서는 치사짱을 믿고 지켜보도록 하죠.
그니까 약간 딸내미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 거 준비하는 거 보는 느낌이야.
그럼 지금부터 백귀야진 감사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귀야인 감사제는 백귀야인의 연합학원의 전통적인 공연으로 학원 종사자들에게 평소에 감사를 전하기 위해 진행되어 왔습니다. 오늘 공연은 백귀야인 연합학원의 아이돌 와라쿠 공주님, 와라쿠 치사님께서 선보이겠습니다. 그럼 치사님 시작해주시죠.
음, 좋아. 첫 번째는
아, 첫 번째는 우산을 이용한 무용입니다. 백귀야인 연합학원의 공예품인 음, 공예품 쪽 염색을 사용하여 불굴의 정신을 나타내는 남색의
차렷!
아, 아니 분홍색 우, 우산은 그, 그렇지! 벚꽃을 연색합니다. 참으로 아름답군요. 다음은 백귀야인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멋진 코케시 인형이 등장할 차례 이 아니라 그 귀여운 여우 인형과 다루미, 다루마 오토기입니다. <laughs>
사회자와 얘기가 안 됐어.
야하, 우리한테만 비밀로 한 건 아닌 것 같네. 평소와 다른 전혀 색다른 감사제 특징. 이, 이런 식이면 회장에 모인 분들도 수근수근 당혹스러워할 것이. 야, 지대님 귀여워. 역시 지대님이야. 오늘의 지대님도 최고. 아닌 건 다행이지만 그래도
사회자 개불쌍해. 아, 근데 개 이쁘긴 하네.
이것으로 백귀야인 감사제의 순서는 드디어, 아니 아쉽게 <laughs>
사회자는 기다렸나 본데.
아쉽게 막바지에 도달했습니다. 남은 것은 오늘의 주인공 치사님의 인사입니다. 그럼 치사님 인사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부디 예정대로.
모두 오늘 와줘서 고마워. 사실은 말이야. 오늘 공연은 평소랑 달랐는데 모두 알아차렸을까? 음, 맞아. 오늘은 특별히 감사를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서 평소랑 조금 다르게 준비했어.
그, 그랬군요. 어쩐지. 그렇다면 치사님의 특별한 사람들이란 과연 누구일까요?
그건 니아 부장이랑 카오 부부장이야.
네?
어, 어라?
어라라?
음, 부장이랑 부부장은 언제나 내가 즐겁게 공연할 수 있도록 노력해줘. 음, 그래서 오늘은 두 사람을 위한 공연인 거야.
그, 그렇다면 공연 소품이 평소와 달랐던 이유는 저와 니아님을 위해서? 냐하하, 그런 거였나? 확실히 분홍색은 카오짱이 가장 좋아하는 색이고 인형 또한 저와 니아님을 닮은 것으로 준비하셨군요. 응? 응? 그거 진짜 닮아서 고른 거였어? 카오도 같은 생각? 구매한 오렌지 주스도 지금 보니 평소 니아님이 즐겨 마시는 브랜드의 제품. 의식용 물잔을 대신한 캐릭터 컵도 제가 좋아하는 것이고 심지어 푸딩까지 니아님과 제 취향에 맞추다니. 음, 알고 보니 그런 거였나? 응, 한 방 먹었어. 쑥스러운걸? 고맙다는 말이 전해야겠네. 그런데 진짜 다루마가 나랑 고, 닮아서 고른 건 아니... 아, 치사짱 고마워. <laughs> 진짜 주책이야. <laughs> 진짜 주책이야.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치사짱을 의심하고.
음, 괜찮아. 니아 부장, 카오 부부장 항상 고마워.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해.
네, 치사짱. 냐하, 맡겨달라고. 귀여워라. 저기, 그래서 다루마는 정말로?
라는 일이 있었어.
카오와 니아가 감동했겠네.
음, 카오 부부장은 눈물이 주룩이었어. 니아 부장도 감동의 도가니. 작전 성공이야.
치세는 음향부의 모두를 좋아하는구나.
음, 좋아해. 나랑 카오 부부장이랑 니아 부장이랑 언제나 함께. 이렇게 모두 모여 음향부야.
근데 진짜 왜 닮은 거지?
아니 진짜 어디가 닮은 거지? 니아가 온이라서? 아니 근데 여우 인형 그렇다 쳐도 난 니아의 심정 이해가. 나, 나만 해도 나한테 이거 닮았다 그러면 진짜 개충격 먹을 것 같긴 해.